안녕하세요. 패션 애호가 여러분, 인스타그램 애호가 여러분. 오늘은 다름 아닌 Christen Harper의 특별한 삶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캘리포니아 태생의 이 미녀는 전 세계를 사로잡았으며 그 눈부신 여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캘리포니아의 눈부신 도시 발렌시아에서 태어난 Christen Harper는 서부 해안의 매력의 화신입니다. 오 피트 구 인치의 훤칠한 키에 매혹적인 개암색 눈동자와 아름다운 갈색 머리를 가진 그녀는 캘리포니아 꿈나무의 전형입니다. 크리스틴의 모델 세계로의 모험은 일찍부터 시작되었지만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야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스타덤에 오르며 시심수트, 알이브이오엘브이, 게스 등 업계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들의 캠페인에 출연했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은 사십사만 팔천 명이 넘는 팔로워가 그녀의 다음 게시물을 손꼽아 기다릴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하지만 이 패셔니스타에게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크리스틴은 얼굴만 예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재능을 가진 여성입니다. 그녀는 열 살에 연기 데뷔를 한 이래로 수많은 장면을 훔쳐왔습니다. 안투라지에서 어기와 둔대 존슨의 부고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여정은 그녀의 놀라운 연기력을 증명합니다. 이제 조금 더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엔에프엘 쿼터백 제러드 고프와 사랑을 찾기 전에는 전 콜로라도 로키스 투수 앤드류 로르바흐와 열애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소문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크리스틴과 자레드는 그들의 사랑을 공개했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멕시코에서 꿈같은 약혼식을 올리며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리는 어떨까요? Christen Harper의 순자산은 결코 비웃을 일이 아닙니다. 약 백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한 그녀는 패션계뿐만 아니라 금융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비키니 차림의 센세이션을 일으킨 패셔니스타이자 인스타그램의 여왕인 Christen Harper는 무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저희만큼이나 그녀의 여정에 매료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흥미진진한 전기를 구독하고 최신 인사이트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